인체에는 지금 심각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농약과 미세먼지를 감당해낼 수가 없어요. 알겠죠? 그게 크게 달할 때 내가 오는 거야. 알겠죠? 어, 그러니까, 에, 그러니까, 어, 이, 여러분들은 지금 부패균이 늘어나는 데다가 또 뭐가 들어가요? 농약과 세제가 들어가죠. 그러니까 세제가 하루에 들어가는 양이 많아요. 어, 그, 그냥 꾸중물, 시커먼 세제 거품이 나는 국물에다가 탕 그릇을 턱 넣었다가 들어 올렸다가 말려서 나오면 거기다 다시 국을 부으면 어떻게 되죠? 세제국이야, 세제국. 그 세제국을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거예요. 알겠죠? 이거 앞으로 기가 막히는 시대가 옵니다. 알겠죠? 즉, 업소에서 쓰는 수도물에 대해서는 세금을, 수도세를 부과하지 않아요. 알겠죠? 물 틀어놓고 얼마든지 써라 이 말이야. 써. 깨끗하게 씻어라 이 말이야. 지 자식이 먹는다 생각해. 지 딸이 먹는다고 생각해 이 말이야. 알겠죠? 그러면은 수도꼭지 그냥 털어놔. 털어놓고 계속 씻어. 그런데 주인이 오면은 물 빨리 잠가요. 그러더라니까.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? 누구든지 털어놔고 씻을 때는 왕창 씻어내. 그리고 시간 걸린다고 세제 거품이 빨리빨리 안 없어지거든. 그게 세제 거품 검사로 다니는 사람이 졸지에 돌아다녀. 알겠죠? 딱 가서 된장그릇, 국그릇 가져와요. 가서 느닷없이 들어와. 밥 먹으러 온 사람처럼. 된장그릇, 국그릇 가져와요. 세제 검사 탁. 무조건 걸리면은 영업정지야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언제 밥 먹으러 온 부부가 위장하고 다녀. 같이 다녀. 세제 검사로 다녀서 밥 먹으러 온 줄 알아요. 딱 왔다가 세제 그릇 가지고 오세요. 이러면 끝이야. 그러면 자기들이 갖다 주는 것만 조사하냐? 아니야. 그 사람들은 깨끗이 씻자는 거 놔뒀다가 검사만 오면 들이댄단 말이야. 안 돼. 딱 들어가서 그릇 자기가 탁 정해 가지고 딱 조사하는 거야. 알겠죠? 네. 수도세 안 받아. 그 대신 그릇 좀 깨끗이 해. 이거는 할 수 있어 없어? 이렇게 대안이 다 있다는 거. 그게 내 계획서에 다 있어요. 좋아 안 좋아? 에? 연말 모임에 밥 먹으러 나갔다가 암 걸려온 여자들이 수두룩해. 무슨 암이 걸리냐? 유방암. 세제 먹으면 유방암. 농약 먹으면 어떻게 자궁암 걸려. 이건 뭐하러 다니는 거야? 암 걸리러 돌아다니는 거야.
알겠습니까? 예, 우리 내가 이러다가는 병원 다 망하게 생겼네. <laughs> 그런데 병원의 의사 선생님도 그렇게 하는 걸 원해. 자기 가족이 먹어야 되니까. 아, 그래요, 안 그래요? 직장에 쫓겨나도 그게 낫죠? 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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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의사, 의사 되는 분들이 일거리가 없냐? 미래는요, 여러분들이 그런 암이 안 걸려도 수명 연장을 위해서 엄청나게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. 그러니까 병원은 심장이나 이 병원은 일거리가 계속 생기게 돼 있어. 왜? 인간들이 오래 살게 되니까 노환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노환 치료가 발달됩니다. 병원은 노환 치료가 발달되고 생명 연장 치료가 발달되기 때문에 환자는 계속 있게 되니까 걱정 마세요. 응? 그러나 고통을 주는 암 이런 거는 좀 없애야 돼. 알겠죠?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을 이 지상에서부터 낙원을 만들어주러 와 있죠? 그러니까 얼마나 세밀한지 이해가죠? 식기 씻는 것까지도 계획이 다 종목 종목 노트가 돼 있어. 그러니까 내가 안 들어가고 무슨 장관들이 뭐 이, 이 사람들이 하는 정, 그거 정치입니까? 아이고, 그거는 그냥 예산 따먹는, 예산 먹는 귀신들이야. 예산 먹는 귀신들. 대통령 나오려면 요 정도로 이제 더 하면은 재패가는 수가 있어. 질문에 답은 되죠?
네.
되죠?
네.
뭐 더 이상 안 해도 되겠죠?
네.
어, 내한테 질문한다는 건 복잡한 이야기를 듣게 돼요. <laughs>